음, 열어봐도 돼? 와우! 이거 어떻게 꺼내냐?
이게 냉동 딸기가 아니고 생딸기인데 얼음이랑 있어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이게 냉동 딸기 아니야?
아니 좀 달라 냉동 딸기는.
그래?
일단 몰랐나?
응. 지금 한 57kg 될 듯.
운동을 안 하는데 당연히 찔 수밖에 없다. 부상으로 인한 살찜은 식단 관리밖에 없는데 잘 안 된다 이거. 닭발 하나 다 드시고 그 진짜 안 된다 이거. 이거.
근데 나 닭발 혼자 다 먹어서 너무 행복하더라고. 난 닭발을 닭발이 그렇게 많이 들어있는 줄 몰랐어.
왜? 나랑 먹어. 응. 아 그래? 나는 충분히 배부른데 저 둘이 먹는데 왜?
왠, 왠 줄 알아? 네가 닭발을 진짜 많이 먹는 거였어.
뭐래?
나 먹었는데 네가 닭발을 진짜
라고
진짜 많이 먹었어. 내가 닭발을 솔직히 먹은 게 진짜 몇 개가 안 됐었어. 난 그게 닭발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지 몰랐어.
어, 어이가 없네.
맥주 먹나요 오늘?
이거 먹어요. 집에 있잖아. 세, 세 캔이나 있지.
따라라라라
이 차에서 띠디가 안 하지?
따라라라라
띠디? 축구 이길까 질까? 야 영훈아 이거 개구리밥 가져왔어.
개구리 밥?
개구리 싱글 좋아하네.
개구리
별로.
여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떡볶이.
문이 닫힙니다.
다 먹으려고 먹네.
쉬하오펑의 스로인. 자 여기서 걸려 넘어집니다. 반칙입니다. 못 나오게 공간재 선수가 빠져나가지 못하게끔 빠...
탔어?
네. 그리고 그 에워싸는 1차 작업이 성공해서 리그에서 이제 주전으로 앞서가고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전반전 30분
그때 사진 보니까.
음.
자 올라옵니다.
응.
근데 응.
말했는데요?
숫자도 넉넉히 배치돼 있었고요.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최근에 했잖아 계속.
건다랑
이거 칼로리가 얼마야? 어디 갔어?
응? 응?
아, 여기 있다. 그야 476 칼로리야.
476? 그림의 떡이라고 올릴 거야?
눈으로 먹는 중. 응, 눈으로 먹고 있어.
그림의 떡.
안 먹을 거야?
눈으로 눈으로 먹는 중.
응.
병원 오신.
무섭다.
네가 무서워?
응. 확인하셨어, 사실? 근데 이- 이렇게만 딱 보면 진짜 대충 생겼는데 좋았다.
응.
카카오로 하자.
카카오.
얘는 기름이랑 3,000원짜리 할까? 맞나? 열알.
아, 우와, 복숭아. 이거 그래, 그치.
응?
이거 하자. 이거 하나.
영동복숭아. 이거 이거 본것 중에 제일 크다.
근데 전, 저는 잘 안 되더라고.
나도.
근데 작년에 약을 한번 쳤는데도 안 되더라고.
진짜 대박. 아이고, 이거 대박.
비싸.
그 내가 심은 건데, 이게.
와 고모부 덕분에 깻잎도 그냥 먹네.
오늘 다 우리 1년치 카다 이거 영나. 이만큼 안 먹잖아 우리. 못 먹잖아.
우와!
어 흔들리네.
무서워.
어 흔들리다.
어, 무서워, 무서워.
흔들려 흔들려. 영훈아 여기 폰 떨구면 난리 난다. 여기 폰, 폰 떨...
된단 말이야.
야, 너 무서워.
아, 진짜 무섭다.
저기 왔다 여기.
와, 나, 나 더, 더 못 가겠는데? 나 무서운데?
너무 흔들린다. 이거. 무서워. 무섭다 무서워. <laughs> 난리가 났다 난리가 났어. 인위적인 느낌이 난다. 근데 시원하다.
그래?
산밑이라 그런가 엄청 시원하네. 시원하지 않아? 눈은 갱한데?
손. 이쪽 손. 코. 코. 코.
코.
안 먹어. 어우 눈 찔렸다.
친구 와서.
민구가 와서
응.
나 끈이 이거밖에 없다.
기분 좋다.
다 줄 수 있는 거야?
다 가져가라.
진짜?
이쪽은 검정색 하면 예쁘겠다.
나 줘.
밀레니엄
아싸. 아싸, 득템. 고마워, 호영아. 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드려요.
요건 광어라 했나 아까? 야 야는 뭐예요 또? 세 종류예요?
노래미.
아 너무 큰 거.
노래미는 또 그거
어, 맛있어.
필라테스 하는 거 봤는데.
찾았다.
왜요? <laughs> 귀여워가지고.
어, 귀엽고 이쁘다고 막 박수를 치고.
잘한다.
내가 머리를 또 어떻게 묶어주냐면 이렇게 삼각 이렇게 가르마를 타가지고 양쪽으로 물을
응. <laughs> 완전 인형같이 하고 다녔네.
머리.
그 있잖아, 표정.
음.
하면서 지나가는 거.
음.
그거.
그래갖고 또 예쁘다고 예쁘서 예쁜 게 아니고
결에 쿵 했는데 세게 밟았어요. 그것도 넘어질래 갖고 쿵 했는데 통화 못 들어요.
어떻게 했노? 코난 코난 우리 세대인데?
계속 나오니까 지금 이번에도
음, 좋아하는구나. 형은 이번에 슬램덩크가 지금 이번에 나온다 해갖고 지금
어?
좋아해?
슬램덩크 맞
어, 야, 너, 야, 정말 너무 잘하시는데.
아, 라이터 없나?
또 안에 들어가서 해줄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 생일 축하. 아빠 서른여섯으로 해줬어. 라이터 줘봐. 불 다 꺼졌어. 이거 바람에 다 꺼졌다.
후해 빨리 아빠.
그냥 후.
후, 야 CG 처리해 연아 CG 처리.
시즌 시즌 처리 풀로 해드릴게요, 아버님.
후해.
삼 들어가는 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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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그거 하나 꺼내봐.
이 상환이, 예.
까봐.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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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게.
아버님,
까서 써.
계속 나온다.
한약보다 더 좀 알차지 않아요?
만 원짜리다 나 아버지.
와, 이거, 이.
너무 맛있다 이거.
와, 와, 거기다 놔, 거기다 놔봐.
응, 응, 아니.
어머 여기 재첩 들어가 있다.
아니, 거기다 놔. 이렇게 하는 거지.
왜 그래 아빠.
응, 그게 더 나?
음.
음, 아버님 뜨는 거
자기 좋아하는
이렇게.
찍어야지.
쌀밥 나왔다.
응?
음.
와.
아버님 저도 쌀밥 좋아해. 밥은 쌀밥.
이것만 이렇게 그냥 딱. 그러니까 그지?
우리 뿌리는 것도 다 그거밖에 없잖아, 전부 다.
저 바다 쪽이 먹을 게 많다. 서대회 유명하잖아.
이런 데도 산다. 잘 먹는데.
음, 음. 이거 어떻게 먹냐면 처음에 이거 먹으면서 밑에 커피가 같이 이렇게 싹 나오는 거야.
응. 아, 그래?
달달하네.
응.